우연히 가게 된 e스포츠 경기장의 첫 느낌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e스포츠 경기장만의 또 특이한 그런 분위기들 이런 것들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그때부터 이제 어떤 팀들이 있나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알아보게 됐고, 이제 뭐 한화생명 e스포츠와 같이 네, 이제 특정 팀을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디자인 관련 회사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공사판을 전전하면서 <laughs> 이제 좀 뭔가 이제 이러한 일을 하다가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이제 뭔가 회사 다니는 거에 대한 힘들었던 것 같아요. 회사 생활하는 것 자체가 그냥 게임 속에서 저는 굉장히 강한데 회사에서 저는 좀 되게 많이 약하니까 약간 이런 것들도 좀 느껴본 적이 있는 것 같고, 게임 대회가 나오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아, 난 이쪽으로 뭔가 해봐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어렸을 때부터 게임 엄청 좋아했고 게임하느라고 뭐 학교도 <laughs> 제대로 안 다녔을 정도였으니까 군대 전역하고 대학교 복학했다가 예전에 20대 초반에 같이 카오스란 게임 하던 형이 리그 오브 레전드 국가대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중국 대회였는데 그 국가대표 참여하셨다는 얘기를 듣고 연락했다가 너도 카오스 좋아했으니까 한번 해봐라 라는 권유에 시작했다가 너무 재밌어서 빠져서 프로게이머까지 한 것 같아요.
학교에서 커뮤니케이션을 전공을 하고 디지털 마케팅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됐어요. 그 예전에 CJ 엔투스라는 팀의 홍보 마케팅 대행을 제가 맡게 되면서 시작을 했죠.
저는 일반 회사를 다니다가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다른 일을 찾아보다가 아는 지인분을 통해서 매니저 역할이 있어서 한번 와서 해보지 않겠느냐. 그래서 어느덧 매니저 역할을 한 지가 8년 차네요.
아무래도 선수가 속한 팀이 우승을 했을 때가 <laughs> 제일 기분이 좋고 선수가 MVP 받았을 때 그때도 되게 뿌듯하고 제 자식이 약간 MVP 받은 것처럼 <laughs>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좋은 성적을 거둘 때가 가장 기분이 좋지만 초반보다도 후반이 플옵 진출 가능성이라든지 뭔가 승강전을 가냐 못 가냐 이런 거에 대한 가능성이 가시화되는 시기라서 그런 순간에서 이길 때마다, 특히 이제 뭔가 역전승 이런 걸 거둘 때마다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선수들이 경기에 딱 돌입하는 순간 저는 이제 아무래도 좀 떨어져서 보게 되는데, 그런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별다른 감정을 못 느끼면서 보다가 냉정하게 보다가 게임을 딱 이기고 선수들이 좋아하는 거를 딱 보면 그때 좋은 것 같아요. 그 순간만큼은 좋다, 기분 좋다, 행복하다, 재밌다, 즐겁다, 약간 이런 감정을 좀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저희 선수들이 이길 때, 서로 서로 이렇게 즐거움을 서로 공유할 수 있을 때, 그때가 그냥 제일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 경기를 이기면 이제 노철이랑 제일 먼저 이렇게 기쁨을 좀 나누는 편인데, 그때가 좀 뭐랄까 좀 많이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
그때 어떻게 기쁨을 나누는지.
그냥 뭐 이렇게 안아주고 <laughs> 잘했다, 고생했다, 아이고 힘들었지만 약간 이런. 네.
우리 선수들이 오늘 게임 재밌었어요? 오늘 경기 정말 재밌었어요? 라고 할 때 정말 제가 너무 기쁘고 사랑스럽고, 팬들이 우리 팀 좋다고 해줄 때 우리 팀 응원하고 있다고 와서 힘내세요 라고 하고 한화생명 화이팅 이렇게 해주고 가실 때 되게 제 스스로가 너무 이렇게 차오르는 느낌? 이런 걸 위해서 사실은 스포츠를 하는구나. 팬으로서, 그리고 같이 일하는 직원으로서, 이 팀의 일원으로서 그럴 때 너무 세상에 대한 사랑을 <laughs> 느끼죠.
매니저로서는 선수들이 우선 게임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저는 그 뒤에서 백업을 해주는 사람이고요. 그 백업을 해줬을 때 그 선수들이 좋은 성과나 아니면 좋은 경기력이 나와서 이겼을 때 같이 울고 웃을 수 있는 그런 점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성적이 부진한 것도 있겠지만 좀 욕먹을 때, 선수들이 욕먹을 때가 제일 속상한 것 같아요. 채팅창이나 인벤이나 이런 데서 반박을, 그러니까 옛날엔 좀 했는데 심하게 하기도 하고 <laughs> 싸우고 그랬는데 요즘 이제 그냥 아예 안 보려고 하고 있어요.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그냥 안 들어가고 채팅도 끄고 보고. <laughs> 그러니까 기죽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거. 네. <laughs>
가장 힘든 건 그런 것들이에요. 약간 팀원들부터 시작해서 선수단도 마찬가지고 팬들도, 저는 이제 항상 모니터링하면서 팬들 이제 반응을 직간접적으로 이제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모두가 다운되어 있을 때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아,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해도 힘내지 못하겠구나라는 게 느껴질 때, 그럴 때 좀 많이 힘들죠.
정말 노력을 해서 밤을 새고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경기에서 자기가 원하는 플레이어가 안 나왔을 때, 그리고 또 경기에서 졌을 때, 그 선수들을 볼 때 억장이 무너진다고 하죠.
제가 사실 뭔가 뭐든지 함에 있어서 이런 그 동기부여 같은 게 잘 안 됐었어요. 근데 e스포츠 팀들이 자신들이 목표로 하는 뭔가 프로 진출, 더 나아가서 우승 이런 것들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뭔가 제 미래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도록 달려가야겠다 이런 동기부여가 많이 됐었습니다.
그냥 저는 e스포츠를 하면서 뭐 모든 걸 다 이뤄내고 있다고 생각해요. 와이프도 그렇고 제가 이제 생활할 수 있는 모든 것도 다 e스포츠에서 튀어나왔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일조차도 e스포츠니까 저는 인생이 e스포츠. 그래서 이게 먼저 하는 게 좋아. <laughs> 너 할 거 없잖아.
아니, 저 있어요. <laughs> 저는 그냥 간단하게 똑같으실 것 같은데 공부하기 싫었거든요. <laughs> 제가 억지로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찌됐건 내가 좋아하는 취미생활이 직업이 된 거, 그럼으로써 행복한 거, 그게 가장 큰 변화 아닐까요? 제 삶에 있어서는.
동의합니다. <laughs> 이 순간은 정말 너무 괴롭지만 등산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호흡이 가쁘고 힘들고 쉬고 싶어도 다시 일어나서 다시 올라가고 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화생명 e스포츠 팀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켜보시는 팬분들이 많이 괴로우시겠지만 저희와 함께 등반한다고 생각하시고 같이 참고 <laughs> 같이 이겨내 주시면 여기 있는 정노철 코치가 <laughs> 멋진 꿈을 만들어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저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선수단 포함해서 저희 모두가 감독님 지휘하에 정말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고 같이 해나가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보여지고 있는 것들이 너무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서 실망하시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이런 상황을 꼭 타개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하겠으니까 조금만 더 <laughs> 고생하시면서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선수님들 항상 응원하고 있고 어떤 결과가 나와도 믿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힘내서 열심히 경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오래 하세요. <laughs> 승강전 가지 말자. <laughs>
무관중 경기 때문에 못 가고 있긴 하지만 멀리서도 팬들이 응원을 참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전달을 어떻게 드릴 순 없지만 항상 그런 팬들이 있다는 거, 요거를 알아주면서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